네, 반갑습니다. 중고 스키로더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동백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입니다. 오늘은 바브캣에서 출시가 된 에스 육오공 모델입니다. 마력수는 칠십사 마력으로 출력이 되고요. 어, 외관 상태는 지금 현장에서 작업을 하고, 어, 그대로 입고가 된 상태인데 양쪽 끝이나 입구 쪽에는 부식기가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도색을 해도 되고 뭐 그냥 구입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, 어, 여러가지 금액 네고라든가 다른 정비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을 의논하여 서로 맞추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타이어 상태도 어, 양호하고요. 그 다음에 기능 동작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앞에서 사용한 회사는 일반 그 법인 업체에서 그냥 회사 그 길목에 청소하고 어, 요런 용도로 사용을 하였는데, 어, 요렇게 조금 부식기는 조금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요 모델은 어, 본버켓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구 년식 에스 육오공 칠십사 마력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. 앞쪽에 스키로다도 지금 여러 가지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런 점 다른 뭐 농장용으로도 사용 희망하시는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